자, 사십일 페이지부터 다시 시작합니다. 어, 저번 시간에는 흥선대원군이 외국과 어떻게 교류를, 어, 통상, 외국의 통상 수교 요구를 거부를 했었는지, 어떻게 외국과 교류를, 교류를 안 했었는지에 대해서 봤었는데, 어, 흥선대원군이 이제 경복궁을 짓다가 탄핵당해서 쫓겨난다라고 했었죠. 그 이후에, 흥선대원군이 쫓겨난 이후에 우리나라는 결국 다른 나라에게 항구를 개방하는 개항, 다른 나라 교류를 시작하기, 교류를 하기 시작하죠. 아, 근데 어, 오늘은 요 내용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개항, 개항의 배경. 말 그대로 항구를 개방한다, 그러니까 교류한다는 뜻입니다. 당시 일단은 그 흥선대원군이 하야한 게 일단 첫 번째 원인 중에 하나고, 어, 두 번째 원인은 당시 박규수, 오경석, 유홍기 같은 어, 개화파라고 하는 사람들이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아, 이 사람들이 주장했던 주장을 통상개화론, 그러니까 다른 나라랑 개화, 우리를 개방하고 통상하자라고 하는 주장, 주장이죠. 아, 이 중에서 유, 오경석에 대한 일화를 좀 보겠습니다. 오경석. 음, 잠깐만. 자, 이 중에서 오경석에 대한 이야기인데, 자, 오경석의 아들인 오세창이 나중에 이제 회고를 한 내용입니다. 나의 아버지 오경석은 한국의 역관, 어, 통역관이라는 거죠. 그래서 외국에 많이 왔다 갔다 하고 누차 중국을 왕래했었는데, 당시 중국에는 어, 영국 아편전쟁 때문에 이제 영국, 프랑스, 러시아 같은 여러 서양인들이 왔다 갔다 하던 아편전쟁 이후에 그런 상황이었었고, 그런 상황을 보면서 서양이 얼마나 애들이 좀 당시 강력했었는지를 오경석이 느꼈었겠죠. 그래서 오경석은 당시 중국에서 여러 새로운 서적을 가지고 옵니다. 아, 여기 보면 해국도지 영환지략이라고 하는 중국 책이 있었습니다. 이 중국 책들에 보면은 서양의 무기가 얼마나 우수한지, 서양의 뭐 프랑스, 영국, 뭐 어떤 나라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하는 책들입니다. 이 책들은. 이 책들을 보고서 어, 와, 이런 게 있구나라고 해가지고 유홍기라고 하는 사람한테 주면서 연구를 권한 거죠. 여기 유홍기, 요 유홍기라는 사람한테 연구를 권했었고, 요 유홍기, 요 사람이 유대치가 유홍기입니다. 유홍기는 아, 나중에 이제 오경석이 죽은 다음에 여러 이제 사람들하고 교류를 하는데, 그 중에서 청년 김옥균의 비범함을 알고서 이 사람과 교류를 해서 아, 나중에 김옥균 같은 갑신정변을 일으키는 젊은이들이 요 박규수, 오경석, 유홍기의 사상을 많이 전파받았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서양의 어떤 그런 우수성, 당시 무기 그런 것들의 어, 강력함을 깨닫고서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해서 부국강병을 주장을 하는 개화론이 등장을 하고 있었고, 마침 그런 와중에 흥선대원군이 물러났단 말이야. 그래서 다른 나라랑 교류를 해야 되겠네라고 조선이 생각하고 있었던 와중에 일본에서 정한론, 정한론, 음, 말 그대로 조선을 정복하자는 거죠. 한국을 정복하자 라고 지들끼리 회의를 해요. 미친놈들이. <laughs> 자기들끼리 회의를 해서 조선을 정복하자라고 하는 그런 여론이 당시에 일본에서 대두되고 있었던 상황이었었습니다. 어, 그러한 와중에 아, 흥선대원군이 이제 물러났었고, 어, 당시 일본도 음, 서양이 아시아를 식민지로 차지하던 것과 똑같은 패턴으로 배를 끌고 와서 대포를 쏘고 무기 같은 걸 보여주면서 우리 교류하자라고 반협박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이런 걸 포함 외교라고 합니다. 포함 외교, 대포를 쏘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어, 교류를 하자고 하는 어, 그런 방식으로 어, 한국을 위협하기 위해서 운요호라고 하는 배를 보냅니다. 운요호 사건. 운요호라고 하는 배를 보냅니다. 그래서 이 운요호 사건, 운요호를 보냈는데 당시 항상 우리 들어올 때 강화도로 이 배들이 들어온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어, 강화도에 있었던 수비대가 또 이 운요호하고 어, 전투를 벌이죠. 어, 이날 당시 전투에서 조선인 사상자가 삼십오 명, 일본군 전사자는 두 명밖에 안 됐었습니다. 그래서 일본은 우리 대포랑 뭐 민간인도 죽이고 방화도 하고 약탈도 하고 그래가지고 여기서 큰 충돌이 일어납니다. 근데 나중에 일본은 야, 니네 왜 우리 두 명 죽였어? 라고 하는 것 때문에 이걸 비밀로 해가지고 다시 와요. 다시 와서 이걸 이런 걸 포함 외교라고 하죠. 다시 와가지고 야, 니네 우리랑 교류하면 그래도 좀 괜찮게 해줄게. 니네가 우리 두 명 죽였으니까는 어, 옛날에 그 니네가 잘못했으니까 이제 우리랑 교류하자라고 해서 와서 강화도 조약을 체결을 합니다. <laughs> 우리가 더 우리가 피해를 더 많이 받는데 이 새끼들은 지들이 피해를 봤다고 와가지고 또 와서 이제 강화도 주변에서 계속 대포 쏘면서 이제 시위를 하는 거야. 교류하자라면서. 한 일 년 뒤에 오는 거죠. 천팔백칠십오 년에 운요호 사건이 일어났었고 그 뒤로부터 일 년 뒤인 천팔백칠십육 년에 강화도에 다시 와가지고 또 대포를 쏘면서 막 무력 시위를 하고 하니까는 조선이 어, 결국은 이제 그 일본한테 강제적으로 좀 굴복한 거죠. 굴복을 해서 일본하고 조약을 맺는데 이 조약은 일단 우리나라의 최초의 근대적인 조약입니다. 근대적인 조약. 근대라는 거는 요런 느낌, 지금 요런 느낌, 영화에 보이는 요런 느낌들 있죠. 어, 당시 조선이라는 사회에서 요런 좀 근대 문물들이 들어오는 어, 그런 사회로 가기 가는 데 있어서 어, 좀 시작점이 됐던 그런 조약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서양의 당시 근대 문물이 들어오는 그런 조약입니다. 일본을 통해서. 그래서 괜찮은 조약이기는 했었는데 문화만 받아들였던 게 아니라 좀 불평등한 조약이었어요. 일본에게 절대적으로 좀 우리에서, 유리했었던 그런 조약이었었습니다. 어, 이 조약의 원문을 좀 보겠습니다. 우리 사십이 페이지, 여기 뒷페이지에 가면은 조약의 원문, 강화도 조약의 원문이 나오는데 요거랑 같이 좀 보겠습니다. 요 조약의 원문에 보면은 뭐라고 나오냐면은 여기 당시 강화도 조약 체결 장면이야. 음, 보면은 좀 크게 해줘야 되겠구나. 하... 조선은 자주국이다. 일본국과 평등한 권리를 지닌다. 라고 일 조를 보면은 좋아 보이긴 하는데 요거는 일본의 정치적인 의도가 들어간 겁니다. 조선은 원래 병자호란 이후에 청나라한테 이래라 저래라 간섭을 받는 국가였었기 때문에 일본이 나중에 조선을 먹으려고 했을 때 청나라가 간섭할 가능성이 컸었단 말이야. 그래서 조선은 청나라로부터의 자주국이다 라고 선언을 해준 것이죠. 그래서 얍, 얍삽한 놈들이야. <laughs> 어, 그리고 사 조를 보면은 아, 그래서 요 일 조, 일 조는 조선을 자주국으로 명시했다. 이거는 청의 간섭을 배제하려고 하는 것이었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고, 사 조에 보면은 조선 정부는 부산과 두 개의 항구, 두 개의 항구를 개방한다 라고 해서 나중에 원산과 인천으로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부산, 원산, 인천 세 군데의 항구를 개방합니다. 부산, 원산, 인천까지 개방을 합니다. 여러분들 부산, 인천은 어딘지 알겠지만 원산이 어딘지 잘 모르죠. 원산은 북한 지방입니다. 세 개의 지방. 부산은 일본하고 가까워서 이제 교류하기 편하고, 인천은 센터인 서울 옆이니까는 정치적으로 편하고, 원산은 얘네 나중에 목표가 어, 중국을 넘어서 세계 정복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군사적으로 편리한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경제, 정치, 군사적인 그러한 어, 의도 때문에 개방을 했었던 정치, 경제, 군사적인 침략 의도를 그대로 담고 있는 조약이 바로 강화도 조약, 이어서 일본에게 절대적으로 유리한 조약이, 조약이었다라고 보면 됩니다. 어, 그 다음에 또 봅시다. 또 보면은 양국 국민은 각자 임의로 무역을 한다. 이게 구 조에 나와 있죠. 아, 칠 조를 봐야 되는 거군요. 칠 조 조선국 연해를 일본국의 항해자가 자유롭게 측량한다. 라는 것은 조선국 해안가를 일본의 배가 왔다 갔다 자유롭게 해도 된다. 즉 우리 영해를 마음대로 왔다 갔다 해도 된다는 겁니다. 이거는 영토를 침략한 거야.
어, 그래서 이거를 연안 측량권 혹은 해안 측량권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영토 주권을 침해한 겁니다. 영토 주권. 원래 그 나라 바닷가는 그 나라 배만 왔다 갔다 해야지 다른 나라 배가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할 수 없는 건데, 어, 우리나라 <laughs> 쟤네가 뭔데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하고 있어. 구관에 보면은 말도 안 되는 조약이니까. 이런 걸 일본은 한 몇십 년 전에 미국한테 당했어. 미국이 큰 배를 타고 이양선을 타고 와서 대포를 쏘면서 위협을 하니까 미국이랑 조약을 맺었었고, 그 조약에 나온 내용들이 거의 비슷해, 이거랑. 강화도 조약이랑 미국이 일본한, 아, 일본이 미국한테 당했던 이 조약이랑 좀 비슷하게 당했었는데 이걸 똑같이 우리한테 그대로 써먹은 거야, 이 새끼들이. 그래서 구관, 구관의 양국 국민은 각자 임의로 무역을 한다. 그러니까 무역하자는 거죠. 이제 강화도 조약부터는 무역을 활동을 하는데, 아, 관리가 간섭을 안 합니다. 양국 관리는 조금도 이에 관여하거나 금지 또는 제한하지 못한다라고 해서, 어, 일본 상인이 우리나라에 와서 자유롭게 무역을 하고 우리나라 상인도 일본에 가서 무역을 할 수 있었습니다만은 당시 조선이랑 일본의 어떤 그 상품이 게임이 안 돼. 결국은 일본이 압도적으로 승리할 수 있는 그런 아, 무역 활동이었었다. 십관, 십관이 제일 골 때리는 건데 자세히 봅시다. 일본국 국민이 조선국이 지정한 각 항구에 머무르는 동안, 아까 그 항구 세 개를 개방했죠. 부산, 원산, 인천 세 개를 개방해서 여기에 일본국 국민이 항구에 머무르는 동안 만약에 죄를 범한 것이 조선 국민에게 관계되는 사건일 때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일본 놈이 조선에 와가지고 범죄를 저질렀을 경우에는 범죄를 저질렀을 경우에는 누가 심판한다? 일본국 관원이 심판한다. 일본 관리가 심판한다는 거니까 일본 놈이 한국 와가지고 죄를 저질렀는데 일본인이 심판한다. 이걸 뭐라고 하냐면은 이때 심판하는 사람을 영사, 영사가 심판했었어요. 일본 외교관인 영사가 여기 인천의 영사, 아, 인천의 영사, 공사관이 인천이란다. 서울의 공사관 그런 게 있었는데, 아, 그 공사관에서 심판을 한다는 겁니다. 영사관에서. 영사관이 심판을 한다. 그러니까 일본 외교관이 심판을 한다라고 해서 이거를 영사재판권 혹은 치외법권이라고 합니다. 우리 통치권 밖에 있는 법적 권한, 치외법권이라고 합니다. 치외법권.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거죠. 얘네가 얘가 잘못했으면 우리나라 법으로 처벌을 해야 되는데 일본에서 처벌을 하면 봐줄 가능성이 높단 말이야. 그래서 아, 아, 굉장히 불평등한 내용이 많다라는 점. 어떤 어떤 점들이 불편한 점인지 불, 불평등한 어, 그런 점들인지 여러분들이 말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테스트할 때. 자, 그래서 여기는 대략적인 전체적인 무역하자라는 것만 딱 정해놓은 것이고, 구체적으로 어떻게 무역할지에 대해서 세부적으로 정하기 위해서 강화도 조약 이후에도 어, 여러 가지 조약을 또 맺습니다. 제일 대표적인 게 조일 수호 주교 부록이랑 조일 무역 규칙인데 이름은 몰라도 됩니다만은 요 이후에 어, 무역 양상이 어떻게 어떻게 흘러갔는지에 대해서 좀 살펴보기 위해서 보는 건데, 일단 개항장에는 일본인 영토인 조계라고 하는 게, 거류지라고 하는 게 설정이 됩니다. 그래서 아, 한국 아까 세 개, 세 개가 개방이 됐다 그랬죠. 부산, 원산, 인천. 요거 세 개가 개방이 됐고, 일본 애들은 요 항구 세 곳에서만 무역을 할 수가 있었었어요. 요 세 곳에서만 무역을 할 수가 있었는데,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인천에 온 일본인들은 요 인천, 특히 어, 저 동인천 지방, 동인천 주변에서만 거래를 할 수 있었습니다. 얘네들이 그 밖을 벗어날 수 없게 어, 영역을 설정해 놓은 것을 바로 요거 조계라고 합니다. 조계. <clears throat> 일본인 거주 지방이야. 일본인 거주 지방. 그 밖을 벗어나서 무역을 하는 건 불법이야. 만약에 일본인이 들어왔는데 인천을 벗어나가지고 서울까지 들어왔다 하면 그건 불법이야. 아, 그래서 거류지를 설정을 해서 무역을 했었고, 그럼 만약에 서울 물건을 사고 싶다? 라고 하면은 조선인들한테 부탁해야 돼. 그래서 조선 상인들이 당시 어, 이 거류지에 물건을 갖다 주면서 좀 성장한 객주 여각이라고 하는 상인들이 등장을 합니다. 나중에. 아, 그 다음에 일본 돈이 이제 들어오죠. 뭐 무역하다 보면 다른 나라 돈이 들어오는 거는 음, 보통 있는 일이긴 한데 얘네가 이걸 의도를 가진 거죠. 우리나라 돈을 일단 유통시키고 완전히 나중에는 이제 일본 화폐로 바꿔버립니다. 우리나라 돈을. 일제강점기 되기 직전에 우리나라 돈 없애버리고 일본 돈으로 바꿔버립니다. 그 처음 시작 지점이 여기 강화도 조약에서부터 시작이 됐다라고 보면 되고, 조일 무역 규칙에서는 양곡, 곡식을 유출하는 걸 허용해 줍니다. 곡식 유출. 이것 때문에 우리나라의 당시 곡식, 일본 애들이 거래를 좀 교묘하게 해서 우리나라 곡식이 좀 모자라지는 사태가 일어나고, 그런 것 때문에 나중에 동학농민운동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얘네가 하도 쌀을 많이 가져오니까 먹을 게 없는 거야. 그래서 농민들이 열받아가지고 동학농민운동을 일으키는 거죠. 곡식의 무제한 유출이나 무관세, 관세도 없어. 원래 어, 국가들끼리 교류를 하면 관세를 매겨야 되는데 일본 우리 관세라는 개념 자체가 없으니까는 관세를 매기질 않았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우리가 굉장히 손해를 보면서 무역을 하고 있었다라는 얘기죠. 이러한 세부적인 그런 무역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설정하는 어, 후속 조약, 어, 후속 조약들이 요거 말고도 한 수십 개 체결돼. 요거 말고도 엄청나게 많이 체결이 됩니다. 어, 그렇게 해서 일본하고의 불평등한 조약 무역이 시작됐고, 어, 이때부터 여러 나라들하고 어, 교류를 하기 시작하는데, 우리가 일본 다음으로 제일 먼저 조약을 체결했던 나라는 미국입니다. 미국. 미국. 미국과 조미수호 통상 조약이라고 하는 조약을 그냥 쉽게 줄여서 그냥 조미조약이라고 합니다. 조미조약. 미국과 조미조약이라고 하는 걸 체결합니다. 조미조약이라는 걸 체결하는데, 이거는 서양 국가하고 체결했던 최초의 조약입니다. 어, 당시 왜 서양하고 조약을 제일 처음으로 체결을 했었냐면은, 왜, 왜 체결했었냐면은, 어, 여기 차이나타운의 일본인 거리죠. 여기가 일본인 거주 지역이야. 일본인 거주 지역. 나중에 청나라 거주 지역이 생기는 게 바로 차이나타운이고, 이게 거류지입니다. 거류지. 왜 우리가 미국하고 처음으로 교류를 했었냐면은 당시 중국의 외교관이었던 황준셴이라고 하는 사람이 조선 책략이라고 하는 책을 써요. 여기에서 뭐라고 하냐면은 러시아가 어, 러시아가 이제 날씨가 추우니까 계속 내려온다고 했었죠. 그래서 조선이 아마 첫 번째 대상이 될 것이고, 그러면은 러시아를 막을 수 있는 조선의 책략이 되게 급하다. 조선은 러시아를 막는 게 굉장히 시급할 것이다. 라고 해서 러시아를 근데 조선이 혼자 막을 수 없으니까 중국, 일본, 미국과 친하게 지내서 어, 러시아를 막자라고 하는 제안을 하는 책을 청나라 외교관이 쓰는 이 책을 조선 책략이라고 합니다. 조선 책략은 우리나라 외교관이었던 김홍집이 일본에 갔다가 이런 책이 있다라는 걸 알게 돼서 가지고 왔었는데, 여기 러시아의 남하를 견제하자라고 하기 위해서 친중 결일 연미를 주장을 합니다. 아, 우리가 중국이랑 친하죠, 원래. 중국이랑 친하고 지금 일본이랑은 강화도 조약을 맺었죠. 이제 누구랑만 연결되면 돼? 아, 미국이랑만 연결되면 되기, 되기 때문에 조미 조약이라고 하는 걸 체결을 하죠. 그래서 이 책을 보고서 아, 그래, 미국이라는 나라가 있구나, 강하구나. 러시아를 막기 위해서는 얘네가 필요할 것 같다라고 해서 미국이랑 조약을 체결을 합니다. 청나라의 알선을 통해서 미국이랑 조약을 체결하는데 다른 조약은 뭐 비슷합니다. 여기 나오는 이런 조약, 조약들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불평등 조약이었었어. 불평등 조약이었어. 어, 불평등 조약. 영사재판권 그대로 인정해주고, 어, 그 다음에 여기 아, 최혜국대는 좀 이따 얘기하고, 뭐 이런저런 조약 내용이 비슷한데 약간 다른 점, 다른 점 세 가지가 뭐가 있었냐면은, 다른 점 세 가지가 뭐가 있었냐면은, 첫 번째는 거중조정이라고 하는 조항이 있었습니다. 거중조정. 어, 조미조약의 내용도 밑에 다음 페이지에 나옵니다. 여기 사십이 페이지에. 어, 조미조약의 내용에 보면은 거중조정이라고 하는 조약이, 조항이 있어요. 자, 이거는 대조선국과 미국 대통령 그 인민들 및 각각은 평화롭게 지낸다. 그리고 만약 타국이 어떤 불공평한 일을 어, 일으켰을 때는 화해하고 서로 도와준다. 우리가 만약에 무슨 일이 터졌어. 만약에 일본이 우리를 쳐들어왔어. 그런 사건이 있으면은 중간에서 좀 잘 조정해주고 서로 도와준다라고 하는 조항을, 이거를 거중조정이라고 합니다. 거중조정. 어, 그리고 중요한 거는 관세를 처음으로 미교, 미국과의 조약에서 체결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나중에 일본과 천팔백팔십삼 년에 다시 이제 관세를 매기기 시작을 해요. 우리도. 우리는 처음에 이제 무관세로 일본이랑 교류를 했었는데 이 조미 조약을 계기로 해서 우리도 어 일본과 일본과 관세를 매기기 시작합니다. 일본과의 무역에서. 그다음에 세 번째로 중요한 점은 최혜국 대우라고 하는 걸 인정해 주는데, 이건 뭐냐면은 어떤 권리나 특혜를 다른 나라에게 허가할 때는 미국에게도 똑같이 해달라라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일본한테 뭘 줬어. 그러면은 미국한테도 똑같이 최고의 혜택으로 대우해달라라고 하는 것을 최혜국, 최혜국 대우라고 합니다. 이거 중요합니다. 이거 때문에 <laughs> 한 나라한테 이거 허용해주면은 미국이 옆에서 야, 우리 최혜국 대우 해줘 라고 하면 해줘야 되는 거야. 그런 식으로 해서 이것 퍼주고 저것 퍼주고 하다 보니까는 나중에 조선에 남아나는 게 없게 됐어요. 자, 그래서 어... 여러 나라들하고 이제 교류를 하기 시작을 하죠. 여기 보면은 미국과의 교류 이후에, 미국과의 교류 이후에 영국, 독일, 어, 그리고 러시아하고도 하고, 프랑스는 이제 천주교 문제 때문에, 옛날에 천주교 박해 사건도 있었겠지만 천주교 문제 때문에 어, 늦게 교류하긴 합니다. 어쨌든 서양 대부분의 나라들하고 교류를 하고, 대부분은 최혜국 대우랑 어, 영사 재판권이 인정됐던 불평등한 조약이었다. 그 중에서 미국과의 교류 내용을 좀 자세하게 볼 건데, 미국은 조선의 어, 초대 외교관인 푸트라고 하는 놈을 파견합니다. 얘가 이제 초대, 초대 외교관 푸트, 공사관, 외교관이라는 뜻입니다. 이걸 서울에 설치를 하고, 어, 얘네가 외교관을 파견했으니까 우리도 외교관을 파견해야 되겠죠. 그래서 당시 미국에 파견됐던 외교관들 보빙사를 파견합니다. 우리나라가 서양에 파견한 외교관 중에서 최초의 외교관입니다. 얘네 보빙사 일행 사진입니다. 이게 보빙사 일행의 사진. 지금 보면 여기 미국인 있죠. 미국인. 예. 미국인 선교사인데 얘랑 여기 보면은 중국인도 보이죠. 당시 중국이 조선은 러시아 막기 위해서는 중국, 일본, 미국과 친하게 지내야 돼 라고 했기 때문에 중국도 여기 미국과의 교류에 관심이 많았었습니다. 당시 조선의 모습인데 이게 인천의 어떤 집들의 모습이야. 이런 초가집들이 많고 남대문 앞의 모습이고, 이런 애들이 <laughs> 이런 애들이 미국에 갔어. 보빙사가 미국에 갔어. 미국에 이제 어, 자유의 여신상이 당시 있었나? 있었던 것 같은데, 미국의 이런 휘황찬란한 건물들, 빌딩을 보니까 막 눈이 뒤집히겠죠. 와, 당시 이게 미국에 있었던 건물이야. 실제로 이런 거 짓고 있었어. 당시 이제 건축, 이게, 이게 이름이 뭐였더라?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갑자기. 어쨌든 이런 건물 지금 어, 이런 건물들이랑 다리들을 이런 걸 보니까는 보빙사 얘네가 눈, 눈깔이 뒤집히겠죠, 얘네가. 와, 미국. 와, 하면서 얘네가 당시 배 타고서 한 삼 개월 동안 움직여가지고 미국의 워싱턴에 도착했는데 이런 건물들이 보이니까는 장난 아닌 거야. 당시 이게, 당시 이게 어, 워싱턴, 뉴욕. 그, 그리고서 이제 미국 대통령을 만났는데 대통령은 이제 우리로 치면 왕이니까 가가지고 절하고 하니까 얘가 좀 깜짝 놀라고 하는 그런 이런저런 에피소드들이 있었고, 미국에 가서 그 느낀 문화 충격들 이런 것들 보면은 가지고 와야 되겠죠. 그래서 얘가 얘네가 이제 미국에서 있었던 여러 가지 문물들을 우리나라에 들여옵니다. 보빙사. 그래서 중요하니까 잘 기억하고, 일본은 강화도 조약에서 조, 조선이 청해 속국임을 부정했죠. 자주국이라고 인정해줬죠. 그다음에 일본 상품에 관세를 부여 못했습니다. 처음에는. 나중에 미국하고 조약을 체결한 뒤에 부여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다음에 조선이 미국과 수교를 맺을 때 청나라가 알선해줬다라고 했었습니다. 강화도 조약은 해안 측량권, 조일수호 주교, 조규, 어, 발음이 안 돼. 조일수호 조교 부록은, 음, 이거는 뭐지? 최국 아닌데? 조일수호 조교, 나도 헷갈린다. 일본 화폐 유통, 일본 화폐 유통, 그 다음에 조일무역규칙은 양국 유출, 조미수호 통상조약은 해안 측량권이 아니라 최혜국 대우죠. 강화도 조약은 해안 측량권과 영사재판권을 인정했기 때문에 불평등 조약이고, 거중조항 조정이 조미조약이 있었고, 조선책략이라는 책 때문에 미국이랑 교류를 했었죠. 여기까지 끝.